이십 대 후반에 이미 오백억 이상의 수익을 기록한 일 분봉 scalping의 세계 권위자, 단 한 가지 방법으로 유럽 채권 선물 시장의 최강자로 군림한 이 남자는 하루에 수천 번의 거래를 하면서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기록한 전설적인 트레이더로 증권가 애널리스트나 트레이더도 아닌 그냥 일반 개인 투자자였습니다. 선물 시장에서 하루에 수백억 원 규모의 거래를 하며 시장을 지배했던 그의 닉네임은 The Flipper, 즉 뒤엎어버린다는 뜻이죠. 시장을 뒤엎어버린 이 사나이가 어떻게 일 분봉 scalping으로 시장을 흔들었는지, 그리고 이 전략을 현재 코인 시장에 접목시켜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그에겐 키워드가 하나 있습니다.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조종한 남자. 그의 본명은 폴 로터로 선물 시장에서 활동하며 이십 대 후반에 이미 오백억 원 이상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가 얼마나 압도적이었냐면 그의 하루 거래량이 웬만한 국가의 총 거래량이 나올 정도였고 그 거래량으로 구십 퍼센트의 승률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국가급 scalping의 달인이라는 거죠. 그의 트레이딩을 본 사람들은 입을 모아 이 사람은 한순간에 시장을 뒤엎어버린다고 해서 닉네임이 더 플리퍼가 되었다고 합니다. 상당히 빠른 초단타 매매로 세력들의 심리를 읽고 미리 대응하는 전략입니다. 주로 일 분봉 차트를 활용한 유동성을 초단타로 짧은 수익을 반복적으로 챙겼습니다. 단순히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시장 유동성을 분석하고 세력들의 큰 주문 뒤에 숨어서 진입해 빠른 손절과 빠른 익절을 반복하며 손실은 최소화, 수익은 극대화 전략을 펼치는 전형적인 scalper입니다. 하지만 초보자들이 이 전략을 절대 따라할 수는 없겠죠. 수많은 트레이더들이 그의 매매법을 분석했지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폴 로터의 전략에 큰 메리트를 느껴 분석한 결과 그의 전략의 장점과 핵심만을 찝어 초보자들도 손쉽게 단타에 활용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만들었습니다. 세력의 움직임, 즉 대량의 거래량이 발생했을 때 신호를 미리 주는 알고리즘을 개발했고 수천 번의 backtesting을 했고 승률 구십구 퍼센트를 유지 중입니다. 유튜브 채널에 모두 기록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미 저한테 공유 받으셔서 실전에 접목하신 팀원분들의 수익 인증이 모든 걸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고래와 개미팀 지표를 악용하는 사례를 막기 위해 트레이딩뷰에 정식 등록하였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만 무료로 권한을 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문의 주시면 이 지표들 설정부터 타점 잡는 방법까지 전부 제가 직접 알려드리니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폴 로터의 일 분봉 초단타 전략을 접목시켜 divergence 지표를 활용해 빠른 수익 초단타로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점 나오면 바로 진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타점입니다. 리플 일 분봉 차트고요. 지금 현재 하락 divergence 네 가지 시그널을 출현했습니다. 알에스아이, 모멘텀, 씨씨아이, 엠에프아이. 바로 숏포지션 짧게 가져가 보겠습니다. 삼십 배 레버리지, 비중은 이십 퍼센트 숏포지션 진입했습니다.
방금 리플 타점 익절하는 부분이 오류로 날아가서 타점 짧게 익절했습니다. 점 팔사 퍼센트 삼백오십 달러 짧은 수익 확보했습니다. 다음 타점입니다. 비트코인 일 분봉 차트고요. 알에스아이, 엠에프아이 상승 divergence 출현했습니다. 바로 long 포지션 취하고 있습니다. 배율은 오십 배, 비중은 이십 퍼센트, long 포지션 진입했습니다. 목표 수익률 도달했습니다. 익절하겠습니다. 이십일 점 구칠 퍼센트 칠백사십삼 달러 수익으로 마무리합니다. 방금 타점 정확하게 수익 확보까지 칠 분 걸렸네요. 폴 로터의 일 분봉 scalping 전략을 그대로 접목시켜서 divergence 지표를 통해 신호만으로 삼십 분도 안 걸린 두 타점 하나로 백육십만 원 정도 확보했습니다. trading을 생판 처음 하는 분들도 안정적으로 scalping 하실 수 있게 개발한 지표들이기 때문에 청산은 피해주고 승률을 대폭 상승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함께 하시면서 손실 복구하시고 수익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설정부터 타점 잡는 방법까지 교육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장을 항해하는 혹등고래였습니다.